그림같이 두 원 피큐가 서로 외접하고 반원 O의 내부에 접하고 있다. 반원 O의 반지름의 길이가 십일 때 작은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네. 자, 지금 보니까 얘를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이 큰 원 P의 반지름은 오가 될 거고요. 그치? 맞아요? 접하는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접점들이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그랬어. 그러면 여기도 접점일 거고요. 여기를 A. 자, 이 점도 접점이겠지? B. 그 다음에 접점 C가 됩니다. 이 C가 이 문제의 포인트가 될 거야. 이 C는 누구의 점이기도 해? 작은 Q라는 원의 점이기도 해. 그렇죠? 근데 누구의 점이기도 한 거야? 반원. 반지름이 십인 반원의 점이기도 한 거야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우선은 Q에서 A를 연결을 하면 여기가 수직이 될 거고 큐에이라는 길이를 우리는 small r이라고 잡을 거야. 또 누구랑 연결을 했을 때 Q하고 P를 연결했을 때 이 큐피의 길이는 R 플러스 오가 되겠지, 그치? 자, 이 길이 오. 근데 이 부채, 아, 사다리꼴 문제, 사다리꼴에서 구할 수가 없단 말이야. 왜? 누구의 길이를 몰라. 에이오의 길이를 알 수가 없다는 얘기. 괜찮을까? 그래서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점, 아까 얘기한 것처럼 누구와 C와 O를 연결하면 반드시 어디를 지나서? Q를 지나서 이렇게 지나가겠다는 얘기고요. 이 길이는 큰 반원의 반지름 맞아요? 십. 그리고 이 길이가 R이다 보니까 큐오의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? 십 마이너스 R이 된다라는 거죠. 자, 이거를 좀 더 가져올게. 오큐, 큐피. 자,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, Q, A, 직각, 여기 O, P. 자, 이 길이 R, 이 길이 R 플러스 오, 이 길이 오. 이렇게 되어 있는 거지, 그치? 그리고 지금처럼 이 길이는 얼마로 되어 있는 거야? 십 마이너스 R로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. 이제 Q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그었을 때 자, 이 수선의 발을 H다. 이렇게 잡아버리면 요 길이가 R이 될 거고요. 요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? 오 마이너스 R이 되겠지, 그치? 맞아요. 그럼 뭘 이용해서? 지금 두 개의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두 개의 직각삼각형은 높이 큐에이치를 공통으로 쓰고 있단 말이야, 그치? 그래서 제일 많이 쓰지. 빗변 R 플러스 오의 제곱에서 오 마이너스 R의 제곱을 빼준 게 바로 큐에이치의 제곱입니다. 이쪽 삼각형에서도 빗변 십 마이너스 R의 제곱에서 R의 제곱을 빼준 것도 큐에이치의 제곱이 되는 거고요. 결국은 둘이 같다는 얘기죠. 그치? 자, 얘 전개해보면 R제곱 십 알 플러스 이십오에서 R제곱 마이너스 십 알 플러스 이십오 얘를 빼주는 거다 보니까 얼마가 남어? 이십 알이 남을 거고요. 자, 얘를 우변이라고 생각하면 R제곱 없어지겠지? 그럼 뭐만 남어? 백 마이너스 이십 알만 남는 거 맞나요? 그래서 사십 알은 백. 결국 R은 이분의 오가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. 이해합니까?